지금으로부터 약 2억 5천만 년 전 무렵에 흩어져 있던 모든 대륙이 하나로 모인 시기가 있었는데 이 하나의 대륙을 모든 땅이라는 의미의 판게아라고 부릅니다. 시간이 흘러 2억 년 전부터는 적도를 기준으로 북부의 로라시아 대륙과 남부의 곤드와나 대륙으로 나누어지는데, 로라시아라는 말은 북미를 뜻하는 로렌시아와 인도아 대륙과 아라비아 반도를 제외한 유라시아를 합친 용어입니다. 로라시아 상목은 발굽이 홀수인 기제목, 짝수인 우제목, 사자, 곰 등 식육목을 포함한 6개 목이라고 했는데, 이 의미는 6개 그룹에 속한 동물들은 로라시아 대륙에서 진화했다는 뜻이 됩니다. 특히 인류